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볼 주제가 참 흥미로운데요. 최근 국내 한 뉴스통신사에서 빗썸 거래소 자료를 바탕으로 암호화폐 투자 성향에 대한 리포트를 내놓았어요. 자, 그 결과가 굉장히 신기한데요. 이십 대 투자자들, 우리나라 젊은 세대들이 전통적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대형 코인보다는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나타났어요. 실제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가진 전체 투자자들 중에서 이십 대 비중이 가장 적었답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대형 코인을 전혀 투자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에요. 알트코인에 좀 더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특히 리플이 이십 대 투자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했어요. 전체 암호화폐 투자분 중 이십 점 칠 퍼센트가 리플이었다고 해요. 사실 리플은 국내에서 이미 오랫동안 사랑받는 그런 코인이긴 하죠. 이십 대뿐만 아니라 다른 세대에서도 리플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높았어요. 삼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사십 대 순으로 리플 투자 비중이 높았더라고요. 간단히 말해서 이십 대는 알트코인에 눈독 들이고 그 중에서도 리플을 굉장히 좋아하는 트렌드가 보이네요. 자, 여러분, 무려 주말부터 이렇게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수익률 내는 거, 아, 이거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여기 이분 수익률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들 수익률 잘 내고 잘 따라와 주고 계십니다. 저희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로만 운영하는 무료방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서비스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력 종목, 스트라이크 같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분석까지 해서 언제 매수할지 언제 매도할지 이런 정보를 모두 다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무료 상담 받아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여기로 숫자 구 보내주시면 돼요. 밤낮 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답장해드리고 무료 상담 진행해드릴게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런 수익률 함께 경험해 보실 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찰스 호스킨스, 카르다노의 설립자에 관한 내용인데, 최근에 유명 유튜버 코레이 코스타의 인터뷰에서 호스킨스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에스이씨가 카르다노의 암호화폐인 에이다를 증권으로 분류했기 때문에 에이다를 염려했지만 호스킨스는 에스이씨가 카르다노를 한 번도 찾아온 적이 없다고 강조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지난 유월 달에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기소하면서 증권으로 분류된 암호화폐 몇 종을 들고 나왔잖아요. 그 중에 카르다노의 에이다도 포함이 돼 있었어요. 이 소식에 에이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죠. 그런데 호스킨스는 이런 일련의 기소가 그저 정치적 퍼포먼스이고 에이다가 증권으로 분류된 건 그저 이 퍼포먼스의 일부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더불어 호스킨스는 특정 정당과 에프티엑스의 전 씨이오인 샘 뱅크만 프리드와의 관계도 언급했는데 그는 이 둘의 관계가 미국 시장 내 규제안 마련에 영향을 미쳤다고 주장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호스킨스는 SEC의 거래소 단속과 이 과정에서 분류된 암호화폐들이 실제로는 증권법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강조를 했어요. 요약하자면 카르다노와 SEC 사이에는 큰 문제가 없다는 거죠. 호스킨스는 카르다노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은 밀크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차트 분석에 앞서서 저 좀 그 더 열심히 차트 분석하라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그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밀크코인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많은 분들이 아, 야놀자에서 만든 코인이지 라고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사실 밀크코인은 야놀자가 직접 만든 코인은 아니고 파트너십을 맺은 코인이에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야놀자의 나스닥 상장에 큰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원래 야놀자가 작년에 나스닥 상장 예정이었는데 그 아이피오 시장 상황이 너무 좋지가 않아서 그 일단은 보류가 됐거든요. 근데 올해는 상장을 진행하기로 계획 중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밀크코인도 함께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자, 밀크코인 가격을 좀 살펴보면 최근에 이런 식으로 눈에 띄게 올라갔던 시점이 있죠. 그때 무슨 이슈가 있었냐? 바로 나스닥 상장 이슈 때문이었는데 그 이슈와 관련된 기사가 나오자마자 가격이 그렇게 튀어 올라 버린 거예요. 정말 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한 모습이 나왔죠. 이게 실제로 상승 나온다면 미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밀크는 상승세가 거의 확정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지만 항상 주의해야 돼요, 여러분. 정확히 어디서 언제 그 상승이 시작될지는 정확하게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나스닥 상장이라는 거는 상당히 큰 결정이기 때문에 당장 이게 뭐 오늘 하루아침에 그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슈가 진짜로 확정이 될 때까지는 중장기 투자 전략을 세워야 돼요. 이 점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시고. 밀크코인 가격 변동폭을 보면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분명히 미친 펌핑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부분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이건데, 사실 뭐 지금 가격도 나쁘지 않고 여기 이 라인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열어두시고 음, 그렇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해되시죠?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